안녕하세요. 오늘은 씨제이푸드의 새로운 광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번 광고는 무려 일 분이 넘는 길이로 방영되었는데 그 안에 등장한 주인공이 바로 가수 손태진입니다. 손태진의 자연스러운 모습과 따뜻한 이미지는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죠. 그런데 백종원 셰프가 왜 손태진에게 만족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모두를 놀라게 한 오십억 원 계약 금액의 비밀까지 오늘 영상에서 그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씨제이푸드는 일 분이 넘는 새로운 광고에 크로스오버 가수이자 성악가인 손태진을 기용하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이 광고는 단순한 제품 소개를 넘어선 강력한 감정적 연결고리를 형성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손태진의 등장에 백종원 셰프가 매우 만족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면서 광고의 성공과 그 이면에 있는 이유들이 더 큰 관심을 받았다. 또한 손태진과 씨제이푸드 간의 계약 금액이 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중은 다시 한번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 글에서는 씨제이푸드 광고에서 손태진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백종원이 그를 모델로 선택한 진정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석하고 이 광고가 가지는 상업적 의미와 파급 효과를 심도 있게 살펴보고자 한다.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제이티비씨의 팬텀싱어 시즌 일에서 우승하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고 이후 크로스오버 음악과 성악, 트로트까지 아우르며 다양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목소리뿐만 아니라 차분하고 진중한 성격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팬들과 대중은 그에게서 겸손하고 성실한 이미지를 느끼며 이는 씨제이푸드가 추구하는 건강한 삶과 균형 잡힌 식생활을 상징하는 브랜드 이미지와도 깊이 연결된다. 손태진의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씨제이푸드의 제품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는 도구로 소비자들에게 인식되도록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했다. 그는 대중들에게 신뢰를 주는 인물로 그의 인지도와 이미지는 씨제이푸드가 목표로 하는 가치와 완벽히 일치한다. 씨제이푸드는 오랜 시간 동안 건강한 식문화를 강조하며 다양한 제품을 출시해왔다. 그들은 단순히 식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소비자들의 건강을 지키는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져왔다. 손태진과의 협업은 이들의 전략에 새로운 동력을 제공하며 손태진의 자연스럽고 건강한 이미지는 씨제이푸드가 추구하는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백종원 셰프는 손태진을 광고 모델로 선택한 이유에 대해 그의 성실함과 진정성이 브랜드의 핵심 가치를 대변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언급했다.
이러한 선택은 단순히 외모나 유명세 때문이 아니라 손태진이 가진 내면의 가치와 그의 삶의 태도가 씨제이푸드의 브랜드 철학과 깊이 맞닿아 있기 때문이다. 또한 백종원은 손태진이 요리에 대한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건강한 삶의 방식이 씨제이푸드의 비전과 일치한다고 강조했다. 씨제이푸드의 광고는 손태진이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정서적인 연결고리를 형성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광고는 일 분이 넘는 짧은 시간 동안 손태진이 직접 요리를 준비하고 그 요리를 가족 또는 친구들과 나누는 장면을 보여준다. 이 과정에서 손태진은 편안한 미소와 자연스러운 대사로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전달하며 단순한 광고 이상의 공감과 신뢰를 불러일으킨다. 광고에서 손태진은 자신의 집에서 요리를 준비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며 이는 제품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소비자들이 제품을 친근하게 느끼게 한다. 또한 그의 차분하고 성실한 모습은 제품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며 씨제이푸드가 강조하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직접 연결된다. 손태진은 이번 광고에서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감정적인 중심 역할을 맡았다. 그는 요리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열정과 진정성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주었으며 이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감정적인 연결을 형성하게 만들었다. 그의 부드럽고 진지한 태도는 시청자들에게 제품에 대한 신뢰를 심어주었고 제품의 가치를 더욱 높였다. 이 광고는 손태진의 성격과 생활 방식이 광고의 메시지와 일치하는지에 중점을 두고 설계되었다. 백종원 셰프와 씨제이푸드는 손태진의 긍정적이고 진솔한 이미지가 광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었고 실제로 광고가 방영된 이후 소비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광고는 손태진의 진정성 있는 모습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강조하며 씨제이푸드의 브랜드 철학을 더욱 강하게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 백종원이 손태진을 선택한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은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이다. 백종원은 다수의 요리 프로그램과 사업을 통해 대중에게 신뢰와 정직함을 중요한 가치로 전달해왔다. 그는 항상 진정성 있는 인물을 찾고 있으며 손태진은 그 조건을 충족시켰다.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삶의 태도와 성실함으로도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언제나 팬들과의 소통에 진심을 다하며 자신의 일에 대해 프로페셔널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광고 촬영에서도 마찬가지였다. 백종원은 손태진이 촬영 현장에서 보여준 열정과 성실함에 감탄했으며 이는 그가 손태진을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다. 백종원은 씨제이푸드가 추구하는 건강한 이미지와 진정성이 손태진의 삶과 가치관에 잘 맞는다고 판단했다.
손태진은 크로스오버 가수로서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열정과 성실함은 씨제이푸드가 소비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일치한다. 백종원은 이러한 공통점을 바탕으로 손태진이 브랜드의 가치를 더 잘 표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백종원은 또한 손태진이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대중과의 소통 능력도 뛰어나다고 평가했다. 손태진은 광고를 통해 제품의 가치를 시청자에게 감성적으로 전달할 수 있었고, 이는 단순한 홍보 이상의 효과를 가져왔다. 광고 계약 금액이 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대중은 큰 충격을 받았다. 이는 손태진의 상업적 가치와 그가 가지는 대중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사례였다. 오십억 원이라는 거대한 계약 금액은 그가 단순히 음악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인정받는 인물임을 보여준다. 이 계약 금액은 또한 손태진이 장기적인 브랜드 파트너로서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음을 의미한다. 씨제이푸드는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소비자들에게 더 큰 신뢰를 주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러한 파트너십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장기적인 브랜드 구축에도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광고는 손태진이 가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준 사례다. 광고 이후 손태진은 대중들에게 더욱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갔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다. 앞으로 손태진은 광고 모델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진정성은 대중과의 소통에서 큰 강점이 될 것이며 이러한 점이 앞으로의 활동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씨제이푸드의 광고는 손태진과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의 가치를 강화하는 데 큰 성공을 거두었다. 손태진의 부드럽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가 씨제이푸드의 제품과 완벽히 어우러졌으며 이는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백종원이 손태진을 선택한 이유는 그의 프로페셔널함과 성실함, 그리고 진정성 있는 모습이었다. 이러한 협업은 손태진의 상업적 가치와 대중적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 그가 더 많은 분야에서 활약할 가능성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의 이번 광고 활동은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인물임을 보여주었고 앞으로 그의 도전과 성장이 어디까지 이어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손태진과 씨제이푸드의 광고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오십억 원의 계약 금액에 대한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